안녕하세요.
이거 뭐야? 이것도 액체야? 에이에스엠알. 어떻겠다.
이렇게 떠야 돼. 손톱 같은 걸로.
이거 한 통 다 들이부어?
아니, 일단 한 통 다 쓰려고. 나는 자신은 없어.
재밌다. 개굴, 개굴, 개굴.
따라따따따.
옛날 비지엠. 당신 몇 살이야?
우와, 투명해. 이렇게 하면 대박 얼마나 좋으리. 근데 착풀로만 하면은 불투명하잖아.
난 몰라.
왜 이때는 투명한데 불투명해질까? 아모스.
나오지?
이거 완전 뭐야? 여기서 나와.
응.
잘 나오게 만들었나 보다.
이 조그만한 거에서 안 나와서 좋아. 난 이만큼 넣을래.
그만큼?
더 넣을까?
아, 너 맘대로 해. 나랑 조금 조금 다르게 만들어도 돼.
그 눈가루도 팔아.
나중에 쇼핑 가는 거 하울 찍을래?
그래.
물을 넣어줄게. 난 좀 지글리야. 어, 너무 많이 넣었나?
난, 난 지글리 하고 싶지 않은데.
그 다음에 잘 섞어줘. 우와, 진짜 오랜만이야. 너 적절한 것 같아.
나 완전 적절한 것 같은데? 봐봐, 나무젓가락이 좋지?
응.
소리가 안 나. 에티켓이라고.
조금씩 넣으면서 섞어야 돼.
그러면서 원하는 감초 나올 때까지 기다리라는 거야?
응.
그러네.
나는 좀 많이 넘친다. 아, shut the fuck.
아이고 힘들어. 아, 이거 중노동인데?
지금 몇 번 돌렸다고.
손목 아파. 기포가 엄청 많아.
그리고 우리 이쯤 돼서 리뉴를 한 번씩 넣어줘.
얼마나 넣어야 돼?
그게 좀 아, 덜 붙는 역할이거든?
리뉴 넣으니까 갑자기 확실히 안 묻는 게 느껴져.
응. 어머, 너, 야, 나 좀 봐.
언니 거 예쁜데?
그거는 크런치 베이스하고 이거는 클리어 베이스 하면 되겠다. 어때?
재밌는데?
너의 손이 더러우면 절대로 투명하게 안 나와.
나 손 씻고 왔어.
그래서 그래서 너무 많이 만지면 안 돼.
알았어.
손으로는.
어? 손으로 만지는 즉시 이제 슬라임 같다.
와, 완전 좋아. 하나도 안 뭉쳐.
잘 됐지?
근데 조금 액체 좀만 더 넣어.
언니 것도 우와. 난 이, 이거 좋은데? 이쯤에서 손으로 한번 만져줘야지.
어때? 글리세린 안 넣어도 되겠어?
뭐야. 나 촉감 개 좋아.
야!
약간 와이언 같은.
내가 열라 신기해.
어? 언니 거 약간
우와, 궁뎅이!
글리세린도 좀 넣어보고 싶어.
넣어봐.
짜잔.
나 내, 내 거 물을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솔직히
나 이만큼만 달래.
그렇게 좋진 않아.
좋은데? 애기 궁뎅이 같고.
은근 어렵지 않아?
글리세린 넣으니까 확 어려워지는데? 글리세린을 약간 고수들이 넣는 것 같아. 도라에몽 성대모사 해줘.
싫어, 씨.
막판의 코너.
싫어, 씨.
친구야, 슬라임 만지자 해봐. 제발.
싫어. 난 광대가 아니야.
당신은 유튜버야. 시청자들을 웃겨줄 권리가 있어.
내가 개그맨 유튜버냐?
한 번만 해주면 안 돼?
싫어.
왜?
싫어.
잘하잖아.
안 돼. 난 광대가 아니야.
언니인 거 어차피 아무도 몰라.
안 돼.
왜?
안 돼.
아니면 펜트하우스 성대모사 해줘.
<laughs> 그건 진짜 싫어.
왜?
그건 진짜 우리만 좋아하는 거잖아.
네. 궁뎅이 때리죠.
나 그냥 애끄 됐어. 슬라임이 아니고.
좋은데?
손으로 많이 치대면 괜찮아져.
나 데이지야.
<laughs> 실명. 글리 괜히 넣었다.
괜찮아. 글리라고 놀아보고 싶었어. 오케이.
그 다음에 우리 천점 섞는 것도 하자.
그래. 근데 여기다가 천점 섞으면 뭐 돼?
오만하대.
문방구 액계다.
응.
개 좋은데? 좋아. 이거는 어디서도 살 수 없는 거잖아, 마켓에서.
저 팔면은 큰일 나. 액계, 액계 가져왔다고.
나는 안 으깨줘. 어, 뭐야. 폭력적이야. 갑자기 왜 주먹이 운다해.
<laughs> 주먹이 들어가길래. 슬라임 완성.
어때요?
아, 진짜 안 예뻐. 내 거는,
우선, 우선은 안 예쁘지. 근데,
그, 내 거는 그 비염 걸렸을 때 콧물 좀 섞어보면 안 돼?
그래?
천점 섞으면 예뻐질 것 같아.
우와.
내가 섞고 싶다.
나도. 언니, 기영이 알지?
응, 응,
기영이 짤. 우리 기영이 슬라임 버전이야.
응?
우와, 슬라임이다. 근데 공장에서는 어떻게 만들길래 그런 냄새가 나지? 이상한 본드 넣나?
그니까.
독자 퀴즈 해볼까? 손의 나이는?
<laughs> 싫어. 그거 안 알려줄 거야.
나도. 부끄러우니까.
내가 이거 좋게 만들어서 줄게. 물 많이 들어가면 액괴 돼.
그러네.
응.
액계는 액체의 물이니까.
응.
아, 확실히 무언화랑 다르구나. 이거,
이거 괜찮다. 네가 만든 거.
이거 왜 이렇게 질겨?
퐁당퐁당하니 좀 지루해.
이거 질린 거 풀고 싶다. 방법 없을까? 이거 질긴 것만 풀면 내가 봤을 때는 우원아의 이응은 따라가. 어? 예쁘다.
트리플 핑크.
나는 노란색. 헉, 너무 예쁘다. 보여줘, 사람들한테.
그래? 아, 향료, 향료를 넣고 싶어. 너무 냄새가 구데기야.
집에 있는 향수인데 이거 넣어볼래?
응. 썩었어, 썩었어.
좀 독하지?
아, 너무 독해. 이거, 맞다. 이거 <laughs> 문방구 슬라임 됐어, 갑자기.
좀 아닌가 보다, 저건. 내 거 어때요? 나도 이제 제 건 이거예요. 헉, 너무 예쁘다.
응.
완전 마음에 들어. 예쁘다. 이거 팔면 살 거야? 내 거?
얼마?
삼천 원.
죽어도 안 사지.
삼천 원이어도?
삼백 원도 안 사.
그럼 문방구보다 싼 거잖아.
문방구 가지. 문방구가 투명.
<laughs> 맞아. 여러분, 기분이 안 좋아요. 바꿔 만지자. 오, 아까보다 훨씬 낫다.
이거 좋다, 은근히.
이것도 좋은데? 오늘 슬라임 만들기 끝이야?
응.
다음에 만나요.
힘드네. 안녕.